음, 네, 아버지, 주의 아버지 하나님. 예, 당시에 제가 이 가요제를 어, 나가려고 그래서 나간 게 아니라 어, 칠십구 년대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하는 국제가요제였었고요. 어, 우리나라에서 생방송, 라이브로 하는 건 처음이에요. 그러니까는 이 라이브로 하는 국제가요제 생방송이라는 얘기는 피디들이 가위질을 못한다는 얘기거든요. 어, 그리고 그 가요제를 나와달라고 해서 그냥 제가 써놓은 곡을 내놨어요. 내놨더니 일단 곡이 너무 길대요. 어, 그러니까 보통 곡들은 삼 분, 사 분 이런데 여러분은 칠 분이 넘어요. 음, 그리고 어, 좀 너무 종교적이라고. 그러니까 이거 조금 좀 점잖은 말로 했어요. 이거 무슨 예수쟁이 노래 아니야? 이러더라고요. <laughs> 지금 같으면 야단쳤을 텐데 당시엔 제가 서른 초반이었기 때문에 조금 겸손하게 그냥 웃고 서 있었어요. 그리고 음, 좀 노래가 끝에가 으아 뭐 이런 소리를 질러야 되는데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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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몇 가지가 그래요. 그래서 아, 저, 저 그렇다면 저 가요제에 안 나오겠다고. 왜냐하면 저는 그때 피터팬 하고 있을 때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어, 방송국 쪽에서 쟤 건들지 마라. 쟤 건드렸다가는 우리 지금 통역관도 없는데 외국 사람들 많이 오는데 쟤를 지금 써먹어야 되는데 쟤 건드렸다가는 안 되니까 이왕에 그랑프리는 상은 다른 사람이 받는 거다. 그러니까 그런가 봐요. 돈 많이 쓴 사람, 백이 있는 사람이 벌써 받는 거예요. 다 하기로 했으니까 쟤는 건드리지 말고 놔두자. 예, 그랬어요. 그리고 저의 목적은 생방송 라이브였기 때문에 전국으로, 전국으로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왜냐면 주님께서 하신 말을 저는 그냥 받아 쓴 거밖에 없거든요. 받아 쓰고 받아 쓰다가 보니까 시가 있으면은 멜로디는 그냥 따라와요. 그 멜로디까지 따라오게 되면 편곡은 그냥, 그냥 깔려요. 예, 그러니까는 저는 이 곡을, 이 말을, 저한테 하신 말을, 네가 외로울 때면 내가 위로해 줄게 하는 이 말을 저는 테레비를 통해서 전국으로 많은 분들에게 저는 전하는 게 저의 기도였어요. 음. 그리고 제일 또 중요한 두 번째 기도는 우리 제 오빠 윤항기 씨 전도하는 거였어요. 음. 우리 윤항기 씨를 꼬셨거든요. 음. 그래서 윤항기 씨를 꼬셔서 제가 오빠 이름으로 해가지고 가요제에 내놨어요. 그래서 나갔기 때문에 그랬는데 그냥 놔둔 거예요. 그러다가 거의 노래하고 다 끝났어요. 다 끝났는데 grand prize를 갖다가 발표하는데 저를 부른 거예요. 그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 근데 이건 박수치, 이게 박수치기 아니라 저는 놀랬어요. 왜 그런가 하면 저의 기도는 딱 한 번 나가서 하는 건데 라이브로. 그런데 grand prize를 하니까는 제가 두 번을 하게 됐어요. 어, 두 번을 하게 되니까 돈 십 원 한 장 안 쓰고 물 한 모금 안 사고 이 노래가 히트가 돼버린 거예요. 어, 근데 어, 네, 네. 그러니까 주님이 말씀하신 거를 받아섰으니 작사가 주님, 주님이세요. 그죠? 그러니까 작사가 이렇게 시가 있으면 자연히 제가 멜로디가 따라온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작곡도 주님이세요. 그리고 편곡도 주님이세요. 응. 그러니까 모든 것이 주님이세요. 어.